아무렇게나 춤춰. 아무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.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. 아무렇게 쌀에 잠시 외가 싫다여 어머에 비해 그대가 한 번만 그리 다운돼 있어. 뭐가 문제야 세있을 때 분위기가 겁나 싸. 무슨 왜 유배인가 왜 그리 째는 겼어. 나 음악 마찬가지 재능은 아가 트트 그대로 그렇다. 아무래나 지쳐 아무렇지 않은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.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. 이건 아무렇게 쌀은 잠시 내가 싫으나요 너에게 그대가 한 번만 늦기 전에 맘마세 이제 엄마 넘었어. 변함없는 나의 나의 이게 이게 너는 제 주신 거 간단히 자주 싸는 거 어 듣는 거 어 돼지구리 다운돼 있어. 뭐가 문제야 세있을 때 분위기가 겁나 싸. 무슨 매우배인가 왜 그리 찌는 게 없어. 아, 그건 나랑 마찬가지. 재미가 나가 트트 그 화제로 걸었을게요. 아무래도 지쳐. 아, 아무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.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. 아, 이거 아무렇게 사는 자식이가 싫다야 어에 비해 그대가 한 번만.